여기는 삼척 활어회 센터. 이야, 방어 머리 엄청 크죠? 방어 세 마리에 이만 원에 샀습니다. 여기 이거 같이 오징어, 오징어도 이렇게 말리고 있네요. 대오징어, 오징어 크지 아주?
그래 아까.
대오징어.
아까 그래서
다시 지금 여행을 왔습니다.
벌써 와서 하더라고.
이게 무늬 오징어.
그래갖고 일부러 한 반 남았는데 일부러
무늬 오징어. 지금 저희 회를 지금 썰고 있습니다. 두 분이 아주 열심히 아주.
상어, 상어도 얘가 아, 저 강, 강, 강판도 좀 강판.
이것도.
예? 간판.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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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아, 이게 명물수산
삼수, 제가 무늬 오징어도 찍어줘요.
삼척.
무늬 오징어 저거 갑오징어.
무늬 오징어, 무늬 오징어.
아, 이거 이게 아주 무늬 오징어 이쁘게 생겼죠?
저래갖고 바로 올려버려요. 바로 올려버리면 다 봐요. 또 전국에서 다 봐요.
근데 저는 그거 보는 거 몰라요.
김치. 저 방어 보세요. 방어 세 마리에 이만 원에 비해서 저희 여섯 마리를 지금 여섯 마리를.
아, 보는 걸 쉬워요.
야, 저기 가면 머리 큰 거 있다? 이만한 거? 저기 엄청 커.
남의 다 보트리 해갖고 그렇고 사람들 남의 친구가 보는 거.
머리가 이거 한 다섯 배만 해. 머리만, 머리만 잘라놨어.
대방어, 대방어.
어, 와. 머리만 파나봐, 저기 따로. 야, 오징어 신기하게 생겼다. 어? 갑오징어가 진짜 비싸게 생겼네. 무늬 오징어. 이건 얼마라 그랬지?
갑오징어 참 맛있는데.
세 마리 이만 원이라 그랬나?
갑오징어 엄청 맛있어.
이거는 우럭.
그래서 이거만 딱 해갖고 또 나오고
형님, 해삼도 먹을까요? 해삼?
어?
해삼.
아, 이거만 먹어. 제가 사이즈 하네요. 이거만 먹어.
해삼은 내일 먹을까요? 그냥?
내일 와가 사 먹어. 우리 여기 병방가가 닮아 병방.
내일 저 농어 어때요? 내일은? 저 농어? 농어 엄청 크죠? 이거.
농어는 저 한 마리 얼마 정도 봐요?
문어도 있네.
키로에, 키로에 사만 원.
한 돈에 사만 원.
여기 문어 이거 대문어, 왕문어네. 이거 대왕문어.
예.
와, 엄청 크다 이거.
저거는 이제 특별한 문.
와,
이거는 이제 작은 문어.
엄청 크네. 작은 문어는 얼만데요?
이거는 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 써.
삼만 오천 원?
어.
어우, 근데 그것도 큰데?
어. 이렇게.
이거 한 이 킬로그램 되죠?
이 킬로그램 오백.
어우, 그러면
네, 이 킬로그램 오백.
이 킬로그램 오백.
야, 그러면 칠만 원, 팔만 원?
팔만 오천 원.
이야.
요새는 다 삶아 드리잖아. 그, 누가 드려요. 다 하니까.
이야. 이건 방어 파티 되겠다. 방어 파티.
<laughs> 좋죠.
여기는 손질을 이렇게 깨끗하게 해주셔서 좋아. 다른 데는 손질이 막 지저분해. 물로 여기는 깨끗이 씻잖아, 이렇게. 어.
요새는 화장실을 자꾸 철수를 시켜가지고 크기가 냉방이
여기는 삼척항 활어회 센터입니다. 지난번에 왔는데 또 왔어요. 오늘 같이 여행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맹방해변으로 가서 쭉 이제 영, 울진 영덕으로 해서 남해로 해서 제주도로 해서 한 몇 개월 지금 다닐 예정입니다. 와, 이거 뭐 달팽인가? 소라? 우라라! 야, 이거 봐! 이거 봐, 야! 우라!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뭐야? 어?
소라에 소라.
와, 고동? 야, 막 기어 올라오는 거 봐. 야, 이거 머리 봐봐. 야, 엄청난 머리다. 아, 날씨 좋다. 어, 여기는 진짜 따뜻하네.
자, 이거 현금을 하기로 했어, 카드를 하기로 했어.
다 현금으로 줘요. 제가, 제가 드릴게요. 여기는, 여기는 다, 여기 싸게 주니까 현금으로 줘요. 싸게 주는데 카드로 하면 안 되죠.
육만 원?
네?
육만 원?
아니죠.
그거 얼마야?
사만 원이죠. 이만 원, 이만 원. 세 마리에 이만 원이라니까.
그럼 사만 원이야?
네. 그러니까 다른 데는 육만 원이잖아요. 한 마리에 만 원이잖아요. 여기는 세 마리에 이만 원.
이거 무슨 싸네, 진짜.
싸죠?
네.
네? 저 머리 봤어? 머리?
이거, 이거 전화번호도 막 찍어야 돼.
네?
전화번호도 찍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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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이고, 아이고.
야.
손질 다 해주시네.
네.
다 끓여 먹으면 되네.
예. 어, 이- 이거 손질하려면 힘들어요.
방어 이거 머리 맛있어요. 매운탕.
이따가 미안한데 세 마리 세 마리 따로 좀 여줘요.
예, 알겠습니다.
기계를 안 쓰고 손으로 써네?
기계로 썰면 못, 못 먹어요.
음.
깨끗이.
오징어는 기계로 썰죠?
예.
오징어 아까 배 있는 고기 배채로 먹는 거.
아, 그럼 무조건 다 하는 게 아니구나 또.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배처럼 썰으니까. 지치, 이제 그거 갑오징어.
고맙습니다.